안녕하세요. 블스킴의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. 오늘은 쏘가리 보팅했던 이야기입니다. 야간 낚시라서 아쉽게도 영상은 촬영하지 못했습니다. 쏘가리 보팅은 이전에 몇 번 해본 적이 있긴 한데 모두 낮에 했었고 minnow를 사용했었습니다. 오랜만에 하는 보팅이라 worm, minnow, metal jig까지 준비했는데 이전에 탔던 보트와 다르게 바닥이 꿀렁거리는 타입이라 일어나서 하기는 불편해서 앉아서 하느라 웜 낚시만 했습니다. 쏘가리 지깅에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조금은 아쉬움이 남네요. 야간 보팅도 처음이고 더구나 웜 낚시는 익숙치 않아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두 녀석 얼굴은 보고 왔습니다. 제가 잡았다기보다는 녀석들이 불쌍하다고 <laughs> 잡혀준 느낌이네요. 쏘가리보다 이날의 백미는 배 위에서 먹었던 라면입니다. 추위 속 따끈한 국물이 하, 정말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